뭘 만들고 있나요?
나는 오렌지 만들게.
예림이는?
비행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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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렌지.
아니, 같이
이거야.
응.
바꾸자. 아, 오렌지.
우와.
나 비행기 만들고 있어요.
응. 그랬어요?
네.
우와, 멋지다.
진홍기. 가까이서 해줘.
가까이서? 우와.
나 봐야지. 나도 슬라임 보여줘야지.
나도 슬라임 보여줘야지.
알았어.
응.
예림이.
응.
응?
엄마 나도 빨리. 아니. 이거 유튜브 이리 와봐.
그게 뭐예요? 우와, 그거 짜장면이에요?
얘는 이거 주면 돼.
짜장. 나, 이거 싫어.
그러면 아무도
이거 아니에요. 파랑. 우와, 이건 내가 맞냐?
응.
짜장 만들게요. 짜장이에요, 짜장.
우와.
짜장면이에요? 우와.
배고파요.
오, 떨어지겠어요, 떨어지겠어요, 떨어지겠어요.
이거는 오렌지예요.
응.
덮어줄게요.
네.
내가 조용히 만들겠다.
네.
줄넘기 만들어주세요.
나도 조용히 만들게요.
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반죽.
잘 만든다.
비누를 만들게요.
오!